허경영 대통령 육 번을 찍어보세요. 일억씩 나와요. 로또 복권에 다 당첨돼요. 로또 복권 당첨되는 거 너무 쉬워. 그냥 육 번 딱 찍으면 로또가 일억이 나와. 어? 그냥 로또 복권 별도로 아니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그냥 허경영을 딱 찍자마자 두 달 있다가 얼마 나온다고? 일억 나와. 일억. 코로나 긴급생계지원금을 일억 드려요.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다고요. 나라에, 아니 지금까지 여러분 도둑놈들 찍었는데 돈 나왔어요? 도둑놈들 찍었는데 돈 한번 커피 한 잔 얻어 먹어봤냐고? 도둑놈들은 절대 돈 안 줘요. 도둑질하기 바빠요. 네, 허경영은 반드시 일억 드립니다. 아, 반드시 일억 드려요. 어, 허경영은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빚 갚아줘요. 이제 빚 걱정하지 말고 돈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는 고생 끝이에요. 이제 대한민국은 잘 사는 나라. 오직 대한민국은 허경영이 이, 이 대한민국을 살립니다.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입니다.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당선입니다. 이미 허경영 대통령은 당선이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잘 모르니까 가르쳐주는 거예요. 이미 허경영 대통령은 당선됐어요. 이십 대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 당선입니다. 여러분 기호 육 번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속지 마세요. 속으면 안 됩니다. 도둑놈들한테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여태 속아봤잖아요. 지금까지 열심히 속았는데 또 속을 거예요? 절대 속지 마세요. 이제는 허경영이 대통령이 되어서 일억 주나 안 주나 한번 기다려보셔요. 일억 주나 안 주나 반드시 일억 원이 통장에 꽂힙니다. 허경영 대통령 일억 드립니다. 일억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 일억씩 드려요. 이제 돈 걱정하지 마시고 행복하게 건강하게만 사시면 돼요. 오래오래 사셔보세요. 아, 이런 세상도 오는구나. 이렇게 살다 살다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런 세상이 오는구나. 그런 세상을 한번 느껴보세요. 여러분, 세상에 이런 일이가 바로 허경영 세상이에요. 허경영, 내가 오래 살다 보니까 일억도 타는구나. 한번 살아보세요. 일억이 통장에 꽂히나 안 꽂히나 진짜 꽂힌다니까. 도둑놈들 백날 천날 찍어보세요. 돈 안 나와요. 어, 절대 안 나와요. 돈은 안 나와요. 도둑놈들은 지네들 도둑질하기가 너무 바빠요. 도둑질 해먹기가 바빠요. 절대. 지금까지 여러분 도둑놈들 찍었는데 돈 받아봤어요? 아니, 도둑놈들 찍어서 돈 받아봤냐고. 다 거지 만들었잖아요. 근데 허경영은 약속을 지켜요. 만약에 허경영이 대통령이 되어서 돈을 안 주면 대통령 그 자리에서 그만둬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기호 육 번입니다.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을 찍으세요. 지금 난리가 났어요. 전부 다 허경영 대통령 찍는데. 전부 가는 곳마다 도둑놈들 안 찍는데 이제 안 속는데. 그동안에 국민들이 다 속아봐서 이제 절대 속지 않는데. 다 허경영 찍는데. 가는 곳곳마다 전부 허경영만 찍는데. 야, 대단해요 지금. 시장 시장마다 이제는 절대 안 속겠대요. 이 도둑놈들 찍어봤더니 아니 커피 한 잔도 안 주더래. 근데 허경영은 이제 믿을만한데 반드시. 그런데 가는 곳마다 다 허경영 찍는데. 허경영이요. 이제 허경영 세상이 돌아왔어요. 허경영 세상은 돈 걱정 없는 세상이 왔어요. 알겠어요? 이제는 돈 걱정하지 마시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어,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세요. 허경영 대통령, 건강한 세상, 행복한 세상, 돈 걱정 없는 세상. 돈 걱정 없어요. 이제 돈 걱정하지 마시고 건강하게만 사셔보셔요. 세상에 이런 일이가 뭐냐면 통장에 한번 일억 받아보세요. 그냥 다 뒤집어져. 놀래 자빠져 그냥. 아니 통장에 갑자기 일억이 들어와. 자식도 일억, 며느리도 일억, 남편도 일억. 그럼 얼마인지 아세요? 그러면 놀래 자빠져. 놀래 자빠져. 살다 살다 아 이런 세상이 있구나. 아 오래 살다 보니까 일억도 받는구나. 이런 세상이 허경영 세상. 어, 이런 세상이 허경영 세상이에요? 아니 제가 시장마다 다 가보니까 이제는 도둑들한테 안 속겠대. 이제 허경영만 찍겠대. 전부 허경영 찍겠대. 아니 가는 곳마다 허경영만 찍겠대. 허경영 다 찍는데. 너무 놀랬어요. 전부 다 허경영만 찍는데. 어, 어, 대통령 무조건. 아니 허경영은 이미 대통령이 돼 있어요. 근데 국민들이 아직 몰라서 어, 못 믿어. 이미 허경영은 대통령이 돼 있어요. 그런데 국민들이 너무도 모르고 허경영을 잘 모르니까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허경영 대통령 어, 코로나 긴급생계 지원금을 일억 원. 근데 일억 원은 딱 한 번뿐이 안 드려. 코로나 긴급생계지원금은 한 번만 드려. 그리고 어, 매달 국민배당금이 죽을 때까지 나와. 어, 코로나 생계지원금을 한 번뿐이 안 드려. 딱 한 번, 일억. 그 두 번은 안 줘. 딱 한 번만 드려요. 한 번만. 근데 국민배당금은 매달 죽을 때까지 나와요. 어, 코로나 생계지원금은 두 번 안 줘요. 한 번만 드려. 한 번. 한 번 드려서 여러분들 빚 다 갚고, 뭐 대출, 뭐 월세방 있는 사람 빚 다 갚으세요. 그래서 이 대한민국에 허경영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에 태어난 그 자체를 대한민국에 태어난 천손의 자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하늘의 자손들이에요. 그래서 하늘에서 대한민국에 엄청난 허경영 대통령이 태어난, 태어난 거예요.
어? 허경영 대통령이 어, 이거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전 세계 복을 많이 줘서 대한민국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런 일억을 받는 거예요. 네, 허경영 대통령, 네, 감사합니다. 허경영, 예, 복 받으세요. 국가혁명당 허경영, 기호 육 번입니다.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이제 돈 걱정 없어요. 이제 여러분 이제 너무너무 힘들게 안 살아도 돼요. 이제 놀러도 가고 여행도 가고 이제 너무 지금 힘들게 사셨잖아. 아침에 꼭도, 꼭도 새벽에 나왔다가 저녁 늦게, 아니 도대체 별도, 별 보고 들어왔다 별 보고 나가고 이래. 그런 세상이 이제 없어져요. 허경영 세상은 행복한 세상이 돌아와요. 어, 여러분들의 돈이 나라에서 일 인당, 어, 네, 진짜 드려요. 진짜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 진짜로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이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해주러, 어, 기호 육 번만 찍어보세요. 육 번 로또 복권 되는 거 문제도 없어. 그냥 기호 육 번 찍으면 일억 나와. 일억. 너무너무 쉬워. 로또 복권 되는 거 얼마나 쉬운지 아세요? 육 번 허경영 팡 찍어. 어, 육 번 허경영 찍어. 찍으면 일억 나와요. 일억. 육 번 찍어, 찍어, 찍어. 찍으면 얼마 나온다고? 일억 나와, 일억. 이제 우리 어르신 이제 걱정, 이제 이런 고생을 안 하셔도 돼요. 왜? 우리 어르신들이 이 세상을, 우리나라를 너무너무 이렇게 잘 살게 만들어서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행복한 거야. 그래서 어르신들에게는 칠십만 원의 건국수당을 더 줘요. 육십오 세 이상은 이백이십만 원 주고 십팔 세 이상은 백오십만 원을 주는 거예요. 허경영 대통령이 여러분들을 빚 갚으라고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을 일억 원을 드려요. 이 도둑놈들은 절대 그렇게 못해요. 여러분, 도둑놈들이 지금 여태 도둑놈들 찍었는데 또 여러분들 커피 한 잔 먹었어요? 못 먹어봤잖아요. 근데 허경영이 일억 들여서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돈 걱정 없는 세상, 돈 걱정 없는 세상, 좋은 세상이 돌아옵니다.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을 찍어보세요. 찍어, 찍어, 육 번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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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번 찍어, 육 번 찍으면 일억 나와요. 어, 육 번만 찍어보세요. 일억 나와요. 찍어, 찍어, 육 번 찍어, 찍어. 음, 허경영 육 번 찍으면 확실히 나와요. 진짜 나와요. 찍어, 찍어, 육 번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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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번 찍어. 일억 나옵니다. 찍어, 찍어, 육 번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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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번 찍어. 허경영 대통령 코로나 긴급생계지원금 육 번 찍으면 일억 원이 나와요. 육 번 찍으세요.
허경영 대통령 육 번을 한번 찍어보세요. 허경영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은 여러분들의 모든 빚을 다 갚아주러 나왔어요. 어, 십팔 세부터 일억 원이 나와요. 이제는, 어, 부모는 자식 걱정 안 해도 돼요. 또 부모 또한 자식 걱정 안 해도, 자식 또한 부모 걱정 안 해도 돼요. 요즘은 결혼할래도 결혼할 돈이 없어요. 근데 허경영 대통령이 되어서 결혼하면 일억, 주택자금 이억, 출산하면 오천만 원. 이제 부모들은 자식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결혼들 안 해요. 돈이 없어서. 혼자 살으려고 그래. 그거 다 돈 때문에 그래. 그래서 허경영이 돈을 줘서 이제는 부모들이 자식 걱정 안 해도 돼. 이제 절대 안 해도 돼. 또 자식들은 부모 걱정 안 해도 돼. 왜? 어? 왜 안 하냐면 건국수당을 칠십만 원 더 줘.
어, 칠십만 원죠?
어, 그래서 이백이십만 원. 육십오 세 이상은 이백이십만 원.
그럼 노인네들 혼자, 혼자 사는 노인네는?
왜냐면 어, 어, 다 줘, 다 줘.
혼자 사는 노인네는?
어, 다 줘, 이백이십.
다 줘?
응.
어.
저기 요양원에 있는 사람, 콧줄 낀 사람, 불어넣어 있는 사람, 노숙자 다 나와, 다 나와. 십팔 세 다 나와요. 어, 다 나오니까 돈 걱정 안 해도 돼요.
그 국민 등골 뺀 거 아니야?
아니야, 저 있잖아요.
아니야?
어, 그게 아니라 어, 내, 내가 알려줄게요.
어. 어.
우리나라 재산이 얼마인지 아세요? 칠경이에요, 칠경.
칠경.
근데 우리나라 아, 국민이 오천만이에요.
음.
오천만 나누기 칠하면 십사억이야.
네. 네.
십사억이 내가 당연히 받아야 할 돈이에요.
어, 그래.
근데 이 도둑놈들이 다 뛰어처먹었어.
어. 나 접었어?
어, 그래서 허경영이 그 돈을 찾아주려고 국민배당금이 백오십만 원씩 주는 거예요.
어.
왜? 십사억을 한꺼번에 못 줘.
어.
못 주니까 나누어서 죽을 때까지 그 돈을 주는 거야. 그 돈이 뭐냐? 국민배당금이에요. 국민배당금이 뭐냐면 당연히 주는 게 아니라 내 돈을 주는 거야. 내 돈, 우리 사장님 돈을 찾아주겠다는 거야.
어, 알았어, 알았어. 아, 시끄러워.
어, 이해 못했죠?
예.
이제 이해돼요?
예.
우리 국민배당이 공짜로 주는 게 아니라 네. 내가 당연히 받아야 할 돈. 갓난아이가 응애 하고 태어나면 십사억을 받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 돈이 내 돈입니다. 근데 그 돈을, 아니 자기 돈을 못 찾아 먹어 우리들이. 그래서 이 도둑놈들을 삼천 명을 정신교육대 다 쳐넣는 거야. 그러니까 그 돈 공짜로 받는 거 아니에요? 내 돈을 받는 거예요. 내 돈. 허경영 대통령이 되어서 어, 여러분들이 반드시 찾아야 할 내 돈, 십사억이란 돈을 이제 한꺼번에 돈을 못 주니까 어, 십사억이란 돈을 어, 나누어서 국민배당금으로 주는 거예요. 국민배당금은 여러분들이 당연히 받아야 할 돈, 당연히 받아야 할 돈입니다. 국민배당금은 여러분들이 당연히 받아야 할 돈입니다. 허경영 대통령, 국가혁명당 기호 육 번만 찍어보세요. 우리 어머니도 십사억이란 돈이 엄마 거예요. 근데 도둑놈들이 그 십사억을 다 떼어쳐먹었어.
그 돈을 찾아주는 거가 국민배당금. 근데 십사억을 한꺼번에 우리 어르신들에게 줘야 되는데 그 돈을 한꺼번에 못 줘. 그래서 나누어서 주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그 돈을 이백이십만 원씩 주는 거예요. 이백이십만 원씩. 허경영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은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육 번만 찍어보세요. 육 번 찍으면 일억이 나와요. 어, 육 번 찍으면 이미 허경영 대통령은 대통령이 되어 있어요. 절대 이미 허경영은 대통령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 됐어요, 됐어요. 이미 허경영이 대통령이 되어 있습니다. 어, 허경영 대통령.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만약에 돈 갖기 싫으면 그 돈 저 불쌍한 사람 도와주면 돼. 나 일억 받기 싫어. 그러면 불쌍한 사람 줘. 딴소리 하지 마시고, 어, 다른 소리 하지 말고 가난한 사람, 가난한 사람을 돈을 줘. 저런 사람들은 머리에 녹이 쓸어갖고 아직 불만이 잔뜩해. 불만이 있는 사람들은 큰일 났어. 아직도 도둑놈들을 뽑겠다고. 아직도 도둑놈들을 눈치를 못 채고 이 도둑놈들한테 지금까지 커피 한 잔을 먹어봤냐고. 어? 도둑놈들이 커피 한 잔 먹어봤냐고. 어? 아무것도 못, 모르고, 어? 모르고서 그냥, 어? 허경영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허경영은 여러분들에게, 어, 살려주러 나왔어요. 여러분들 살려주러 왔어요. 어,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 찍으세요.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입니다. 허경영 대통령 어, 육 번만 찍으면 일억 나와요. 일억. 어, 너무 좋아. 너무 쉬워요. 일억, 일억 하는 거. 그냥 육 번 찍고 허경영 팡 찍어보세요. 찍어, 찍어, 육 번 찍어. 찍어, 찍어, 육 번 찍어. 찍어, 찍어, 육 번 찍어. 육 번 찍으면 일억 나옵니다. 일억 나옵니다. 허경영 대통령. 어, 세상에 이런 일이. 아, 내가 살다 살다 오래 살으니까 이렇게 돈이 나오는구나. 그걸 한번, 한번, 한번 느껴보세요. 내가 살다 살다, 아, 이렇게 오래 살으니까 이 돈 일억도 받아보는구나. 여태 여러분들은 돈 한번 못 받아봤어. 맨날 세금만 낼 줄 알았지 한 번이라도 나라에서 돈을 받아봤냐고. 커피 한 잔도 못 얻어먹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돈 준다고 해도 못 믿어. 진짜 준다고 해도. 이번에는 진짜 믿어요. 아무 걱정하지 말고 진짜 믿기만 하세요. 그냥 일억 드려요. 믿으세요. 그냥 믿어요. 그냥 믿기만 하면 일억 들어와요. 허경영 대통령이 그냥 믿으세요. 믿으세요. 믿으면 일억 나옵니다. 육 번 찍고 일억 받읍시다.
육 번 찍으세요. 기호 육 번 찍으면 일억 나와요. 육 번 찍는 거. 아니, 돈 로또 복권 당첨되는 거 쉬워. 그냥 어떻게 하냐면 육 번 찍으면 일억 나와. 육 번 찍으면 일억 나옵니다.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고 일억 받읍시다. 육 번 찍어 허경영. 육 번 찍어 허경영. 육 번, 육 번 찍어 찍어. 육 번 찍어 허경영 대통령 허경영. 육 번 찍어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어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면 일억 나옵니다. 육 번 찍고 일억 받읍시다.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세요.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세요. 일억 나옵니다. 육 번 찍으면 일억 나옵니다. 도둑놈들 아무리 찍어봤자 돈 안 나와. 어, 커피 한 잔 못 얻어먹었죠? 이번에는 허경영 대통령 찍으면 일억 나옵니다. 네. 허경영 대통령 일억씩 드립니다. 일억 나옵니다. 육 번 찍으면 일억 나옵니다. 육 번 찍으세요. 일억 나옵니다. 육 번 허경영, 육 번 허경영, 육 번 허경영, 육 번 허경영, 허경영 대통령 육 번 허경영, 육 번 허경영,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세요. 허경영 찍으면 육 번 일억 나옵니다. 일억씩 나옵니다. 이번에 진짜로 나옵니다. 그동안에 맨날 속아서 맨날 거짓말인지 알아. 근데 허경영 거짓말 칠지도 몰라요. 여러분들 전 국민에게 일억 주어서 행복한 세상 만들 거예요. 어, 육 번 찍고 일억 받읍시다. 육 번 찍으세요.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고 일억 받자. 육 번 찍고 일억 받자. 허경영 대통령 일억 받으세요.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세요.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 허경영 기호 육 번입니다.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세요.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세요. 기호 육 번 허경영 육 번 찍으세요. 일억 나옵니다. 육 번 찍으세요. 일억 드려요. 육 번, 육 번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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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대통령 당선.
허경영 대통령 당선, 허경영 대통령 당선. 코로나 긴급생계지원금 일억 원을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세요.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당선입니다. 기호 육 번을 찍으면 일억 나옵니다. 기호 육 번 찍으세요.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 일억 나옵니다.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 허경영 육 번 찍고 일억 받읍시다. 육 번 찍으세요. 기호 육 번 찍으면 일억 나옵니다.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세요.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세요. 육 번, 육 번 허경영 육 번 찍으세요. 허경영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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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번을 찍으면 일억 나옵니다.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세요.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세요. 허경영 대통령 육 번을 찍으세요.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세요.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세요. 기호 육 번 허경영, 기호 육 번, 기호 육 번 허경영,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 찍으세요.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 찍으세요. 육 번 로또 복권 타는 거 되게 쉬워요. 육 번 허경영 찍으면 일억 나옵니다. 로또 복권 삼월 구일은 로또 복권 당첨되는 날. 알겠어요? 삼월 구일 로또 당첨되는 날. 삼월 구일 육 번 탁 찍으면 일억 나와요. 어, 일억 나와요. 대통령 되는 두 달 있다가 일억이 탁 나와요. 허경영 육 번 찍고 일억 받자. 육 번 찍고 일억 받자.
육 번 찍고 일억이요?
어, 어, 육 번만 찍어요.
좋죠. 일억 찍어도 백오십만 원씩.
아니, 어, 백오십만 원은 평생.
오케이.
근데 일억은 딱 한 번. 한 번만 나와요.
육 번 찍, 무조건 나 육 번이야.
어, 어, 어. 근데 배당금은 백오십. 배당금은 죽을 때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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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은 한 번만 나와.
당선되도록 잘하세요.
어, 어, 돼요. 이미 당선돼 있어요. 어, 다 허경영 찍는데요.
허경영 대통령 당선. 코로나 긴급생계 지원금을 일억 원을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 당선. 코로나 긴급생계 지원금 일억 원 드립니다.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입니다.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입니다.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 아, 기호 육 번 찍으세요. 육 번 허경영. 허경영 찍고 일억 받아요. 육, 육 번을 찍으시면 일억 나와요. 어, 일억 나와요. 어, 육 번 찍으면 일억 나와요. 어, 도둑놈들 아무리 찍어도 돈 안 나와요. 육 번 찍으면 일억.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미안합니다. 허경영 대통령 당선. 코로나 긴급생계 지원금 일억 원 드립니다. 허경영 육 번, 육 번 허경영 육 번 찍으면 일억 나옵니다. 허경영 육 번 찍으세요. 일억, 일억, 일억 나옵니다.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세요. 육 번 찍으면 일억 나옵니다. 허경영 대통령 일. 네, 감사합니다. 허경영 대통령 육 번 찍으세요. 기호 육 번 허경영. 허경영을 찍으면 일억 나와요. 허경영 찍으면 일억 나와요. 네, 도둑놈을 백날 첫날 찍어도 커피 한 잔 못 얻어 먹어요. 이제 도둑놈 찍으면 안 됩니다. 허경영 대통령 기호 육 번 허경영 대통령.